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지만 아직까지 키워드만 생각나고 어, 제대로 리딩이 안 되는 분 어, 굉장히 많으시죠, 주변에. 아, 그리고 타로 가지고 어, 전업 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음, 아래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아, 그 해답을 찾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 어, 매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에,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토요일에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 수업은 오직 타로 리딩에 관한 것만 수업을 합니다. 아, 이번 주, 어, 이제 오월 이십칠일 되는 아, 이번 주에 수업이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참고로 유월달 역시 둘째 주인 십 일, 그 다음에 넷째 주 이십사 일에 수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정 잡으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와 세 번의 수업을 진행할 경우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리딩의 주제, 즉 질문은요, 어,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친과 헤어진 삼십이 세 여성이 저하고 사월 달에 상담을 했었는데 피드백이 들어와서 오늘 그 피드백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는 건데요. 아, 질문은 뭐냐면 이제 한 달 전에 헤어진 남친에게서 연락이 다시 올까요? 남친한테서 다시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하는 아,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질문은 사월 말쯤에 전화 상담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어 이제 하게 됐고, 어 저는 어 이제 언제쯤 연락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실제 받아서 어, 피드백을 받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리딩하는 법 또는 어쨌든 그 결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이렇게 수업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궁금하시죠? 아, 다시 한번 질문. 한 달 전에 헤어진 남친한테서 다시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방금 음, 한 질문, 어, 헤어진 남자친구에게서 한 달 전에 헤어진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하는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카드 배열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음, 이 카드는 아, 위의 카드, 당연히 연락이 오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 즉 메인 카드, 결과 카드가 되고요.
밑에 카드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와 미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남자의 마음, 그 다음에 여자분의 마음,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뽑아본 거예요. 일단 당장에 급한 것은 연락이 오겠습니까? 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것을 전통적인 방법, 셀틱 크로스 또는 어, 과거 이제 미래로 한다 그러면 지금 말 그대로 급해 죽겠는데 또 사랑이 어쩌네 저쩌네 니네들 어쩌네 저쩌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이 반복이 될 텐데요. 자, 간단하게 그냥 연락이 올까요? 어, 하나만 뽑습니다. 결과 카드. 네, 연락 오겠는데요? 라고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언, 이렇게 되게 되면, 어, 정말요? 라고 한다는 거죠. 상, 상대방들은. 음, 그러니까 생각지 않은, 뭐, 긍정의 답변이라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연락이 오겠습니까? 네, 연락 오겠는데요. 어, 연락이 온다고 카드는 나왔습니다. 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손님들은, 아, 그래요? 그러면 언제쯤 연락이 옵니까? 이런 식으로 어, 다수가 반응이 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몰라, 아, 뭐, 뭐부터 얘기했냐면, 일단 연락은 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반응, 즉 남자분이 왜 지금 헤어진 다음에 금방 연락이 한 달 동안은 지금 연락하지 않은 그 상황을 이렇게 보게 된 거고, 우리 여자분들, 여자분의 그 마음도 지금 이렇게 보게 된 건데요. 자, 남자분의 마음을 놓고 보면 굉장히 지금 뭔가, 아, 이, 이 분위기 자체, 이 얼굴 표정에서 놓고 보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그 이 사태에 대해서 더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니면 결국은 이제 펜타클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특성상, 아, 지금 이, 이 결혼까지 생각한 이것을 계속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라 그랬냐면, 아, 우리 남자분은 완벽하게 지금 손님한테서 인연을 끊는 것은 아니고 지금 상황에서 잠시 에, 거리를 두고 어, 지금 여태까지 만나왔었던 것, 그리고 앞으로 어, 더 생각을 지금 아주 깊숙이 또는 어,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에, 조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끝난 카드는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의 기, 시간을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절대 연락은 먼저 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이제 여자분의 마음 음, 카드 놓고 보면 아직까지 에, 지금 봤을 때 계속 이, 이 컵에 어떤 음, 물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걸 봤을 때 저는 감정의 기복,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이, 이 물 자체는 어떤 감정을 의미하고 한 다리를 걸쳐 있는 그 상황이 에, 완벽하게 이 사람에게 관계를 끝났다고 하기에는 뭔가 좀 미련이 남는 그런 것으로 저는 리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할까 말까, 내가 먼저 연락을 할까 아니면 아, 내가 음, 그 사람과 아, 완전히 끝난 건가 아닐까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어, 감정의 기복 또는 어, 어떤 감정의 교환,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리딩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어, 결국은 어, 위에 카드, 즉 연락이 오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연락이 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어, 방금 전에 남녀분의, 남자 여자분의 마음 상태, 심리 상태를 이제 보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 연락이 올까라고 하는 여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저는 이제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네, 에, 언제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하는 거. 어, 지금 이제 헤어진 지 이, 한 달이 지나서 여자분도 마음이 아직까지 정리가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그리고 아까 카드에서 봤을 때 남자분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왜 그러냐면 밑에 카드가 있어 어, 아까 봤었던 카드에서 남자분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이걸 한 달로 갈 것이 아니라 이거는 주별로 가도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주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요. 간혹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리딩을 하게 되면 이것끼리 막 연결합니다. 일 주 차이는 어떻고 이 주 차이는 어떻고 삼 주 차 어떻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볍게 보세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에서 연락이 올 만한 카드가 무엇인가 놓고 본다면 지금 삼 주차에서 뭔가 힘차게 에, 달려오는 젊은 기사의 카드가 가장 그래도 연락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저는 어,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정말 쉽게 삼 주차에 연락이 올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아, 기다려보면 삼 주차에 연락이 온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헤어진 지 이제 한 달 됐고 결국은 아, 토탈 얘기하면 사 주, 오 주, 육 주, 칠 주차 만에 이제 연락이 오는 거고 이제 다시 재회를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자분은 굉장히 뭐 마음이 뭐 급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남자분의 카드, 아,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즉, 어, 그 카드가, 어, 아까도 이제 나타났습니다. 요 카드 아닙니까? 즉 남자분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 아, 이 여자분과 다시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 결론에 내렸기 때문에 그 시점만 아, 말씀을 드리게 된 거죠. 그래서 삼 주차 때문에 연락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교롭게 정말 삼 주차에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주차라고 하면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일 사이가 되는 거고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연락이 와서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 아, 이제 그런 이제 반응을 저한테 피드백을 줬기 때문에 오늘 동영상으로 그 결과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즉, 아, 여러분들, 아, 타로 리딩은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연락이 올까요? 오는지 안 오는지 결과 카드부터 보고 언제쯤 온다, 일 주, 이 주, 사 주. 어떤 경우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건 타로 마스터의 역량에 따라서 배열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타로 리딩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실제 연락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피드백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리딩 어떠셨나요? 어, 앞에서도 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아, 타로 단어만 생각나고 리딩이 잘 안 되시는 분, 아, 주변에 많이 계실 거예요. 아, 그리고 타로를 가지고 전업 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 역시 예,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아래 자막에 나가는, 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갈증과 해답을, 아, 찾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어제 오월 이십일일은, 음, 이십일일은 둘이 하나가 된다는 아, 부부의 날이었죠. 아, 기왕이면 혼자보다는 둘이 사는 게 행복한 날이 예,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